교회에서는 기차를 타는데 이상하게 뭐야? 어? 어, 뭐, 어, 여기 보니까 티켓을 어떻게 들었대 내가. 아, 티켓을 사긴 샀는데 말이죠.
네.
티켓을 사고, 사고 나면은 원래 리볼버가 있잖아.
네.
한 사람씩 counting하죠.
네.
그게 없는 거야. 사람들이 막 우르르 기차 타버리더라고.
네.
저 기차 안에서 차장이 검사하려나? 어, 목적지까지 갔는데도 검사를 안 하대.
네.
야, 이상하다. <laughs> 왜 안 할까? 네. 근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세상에 그 대합실에 기둥마다 벽에 그 스캔하는 게 다 있더라고.
예. 아,
몰랐어, 나 이거. 이게 캐나다가 그렇고 캐나다 토론토가 이러고 독일도 이래요. 독일 베를린도 이랬더라고.
아,
음. 근데 그 리볼버로 하면은 그거 리볼버가 이상하게 없더라. 한국은 다 리볼버가 있잖아요.
예.
그럼 이거 기계가 자, 자, 아, 자동으로 해버리잖아.
네.
이상하게 토론토에서는 그걸 안 해. 근데 어떻게 검사하냐면 random sampling을 해버려요.
네. 아,
불시에 들이닥쳐가지고 이거 스캔 도장 안 찍혀 있으면은 빵꾸 안 나 있으면 그냥 페널티 뭐 삼십 배 때려버려.
네.
그런 식으로 체크 작업하더라고.
음,
아, 뒤늦게 알았지. 자, 이게 뭐하고 똑같냐. 어, 이게 이제 뭐야, 주차자, 주차 관리도 그렇게 하죠.
네.
어, 사람이 없고 무인화 되어 있거든.
예.
근데 이제 경찰이 random sampling 해가지고 그냥 어기면은 그냥 페널티 수십 배 때려버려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인건, 인건비 절감하고 좀 비슷하죠.
네.
인건비.
예.
그러니까 언제, 언제 들이닥쳐가지고 한번 당할지 몰라서 겁이 나니까 사람들 다 성실하게 하지. 그러니까 이게 인건비 절감 때문에 이 random sampling inspection을 해버리더만.
음,
예. 어. 음. 인건비. 자, 그러면 인건비 절감해서 좋고, 어, 인건비가 줄어들면은, 어, 티켓 값도 뭐 줄, 줄어드는 거죠.
네.
그래서 내가 이걸 윈윈으로 한번 생각을 해봤죠. 어, 윈윈으로 한번.
예.